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배우자 김건희씨가 남편의 대통령 임기 동안 직접 운영 중인 전시 기획사 코바나 콘텐츠의 문을 닫겠다고 밝혔다. 11일 중앙일보는 김건희씨와의 서면 인터뷰를 공개했다. 이 인터뷰는 지난 9일 윤석열 후보의 당선을 전제로 진행됐다고 한다. 김건희씨는 어떤 대통령 배우자가 되고 싶은가라는 질문에 해외에는 대통령의 배우자가 직업을 그대로 유지하거나 정치적 메시지를 갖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다. 하지만 저는 당선인이 국정에만 전념하시도록 내조하겠다라고 답했다. 역대 대통령들의 배우자 중 사업체를 운영하는 사람은 김씨가 유일하다. 사업을 접고 내조를 하겠다고 밝힌 김씨의 청와대 입성 여부도 관심사다. 앞서 윤 당선인은 김건희씨의 허위 이력 논란 등이 불거졌을 당시 영부인을 지원하는 청와대 제2부속실 폐지를 공언했기 때문이다. 한편 김건희씨는 검찰 출신 첫 대통령이 된 남편 윤석열에 대해 강한 믿음을 드러냈다. 김씨는 연애할 때 내가 사업하느라 바빠서 식사를 제대로 못 챙기던 모습을 남편이 안쓰러워했다. 결혼할 때 평생 밥 해주겠다고 약속했는데 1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잘 지키고 있다. 국민과 한 약속은 더 잘 지킬 것으로 믿고 있다라고 말했다. 도혜민 기자, 하이민, 두의 터프포스트, 해야.